미국의 휴스턴에 가면 큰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날 그 교회 목사님이 예배를 인도하다 연세가 많은 백발의 할아버지를 불러내 간증을 부탁했습니다. 이 할아버지가 한창 젊었을 때 자기 아들과 아들의 친구 하나를 데리고 보트를 타고서 바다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큰 돌풍이 몰아치면서 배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구명조끼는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 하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내 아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서 죽어도 영원히 살 것을 확실히 믿고 있는데 아들의 친구는 아직도 구원을 받지 못했으니 어떡하나. 거기까지 생각한 이 사람이 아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습니다. 아들아, 나는 너를 사랑한다. 우리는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 그리고서 구명조끼를 아들의 친구에게 던져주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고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43장 1절에서 3절을 통해 오늘 또 약속하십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지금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기만 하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져도 두려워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을 주목하고 삽니다. 담대하게 살아갑니다. 눈물을 찬송으로 바꾸고 고난을 축복으로 바꿉니다. 언제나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속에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 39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세상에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끊을 것이 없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뿐만 아니라 범사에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